좀 리더십에 대해서 항상 저는 말하고 싶고 하는데 요즘에 학생들도 뭐 멘토 멘토하고 리더십 얘기하지만 저는 역사 속에 본 그 역사 속에 본 리더십은 확고부동한 거 아니에요. 성공을 했으니까. 또 우리가 지금도 역사에서 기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역사 속에서 찾은 리더십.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그 중에서 이제 에, 요즘에 이제 그럼 이 뭐 일본은 뭐 사무라이 뭐 어쩌고 하는데 한국에서 내놓을 건 뭐냐면 되게 정신 얘기하잖아요. 또 저는 그런 측면에서 또 실제로 선비정신의 본산인 서원을 일찍이 눈여겨보고 또 감동을 받고 세계화시키는 일에 앞장을 서서 이 서원을, 그리고 서원도요 지금 이제 유네스코가 되니까들 좀 관심이 있어서 이제 가지만 그동안에 정말 안 가셨어요. 너무 아름다운 것이고, 그러니까 겉으로만 봐도 속은 뭐 더 있고 우리의 사, 시대적인 사상이 다 시대 정신이 들어있는 거죠. 근데 오늘이 마침 행운의 날이라고 제가 어, 영주 선비의 고장인 영주에서 시상, 시상하는 대한민국 선비 대상을 오늘 수상한다 하는 게 신문, 도화 신문에 났어요. 그래서 오늘이 좋은 날이에요. 여성 선비가 이렇게 수상하는 건 처음이죠. 여, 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아주 행운의 날인 것 같아요. 물론 예, 네, 시상식은 십일월 십일에 있지만 오늘 아주 도화신문에 예, 그런 기사들이 실려서 어, 여러분들이 어, 좋은 기쁨을 함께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신년 교시 뭐 이럴 때 대통령이고 지도자들이 다 중국 고전, 당연히 이제 중국 고전에 기록도 많고 어휘도 많고 하니까 쓰겠지만 너무 우리의 선현들의 어록이라든가 이런 데선 또 도외시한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그런 아쉬움에서 몇 가지만, 책에도 다 실려 있지만 몇 가지만 정말 우리의 어, 존경하는 이 선현들의 어록을 어, 좀 해서 그 어록들은 다 진실과 허구의 분별이에요. 예, 겉으로 보면 다 그게 진실인 것 같지만 들여다보면 진실이 아니고, 또 임금이 <clears throat> 진실을 택해야 되는데 항상 가차에 현혹되는 거, 뭐 이런 얘기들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진실과 허구의 그런 이중주, 이런 것들을 제가 선현의 어록을 해서 오늘 그런 걸 좀 압축해서 어, 설명을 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 그 한국 역사 속의 리더십에서 이제 오래된 미래라고 항상 내가 오래전의 일이라도 우리가 그분들에게서 미래를 찾을 수 있다. 그런 과제가 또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보고 그런 그런 분들 중에서 그래도 누구를 제일 정말 존중, 존경하고 배워야 되느냐 하면 저는 서슴없이 일, 일 차는 세종대왕이고 이 차는 선덕여왕이고 삼 차는 정조대왕이에요. 그, 그분들의 그런 그래도 제, 제왕 시절의 얘기를 보면 아, 이, 이런 분들이 시, 이 현대 시대에도 필요하구나. 저는 거기서 업적의 출중함에 던 거기다가 포커스를 두는 것보다는 이분들은 다 따뜻한 가슴이 있어요. 그러니까 리더는 저는 기본적으로 따뜻한 가슴, 인간 사랑이 있어야 만백성을 희망으로 이끌어갈 수 있지. 리더가 자기 것 챙기고 그 냉정하고 포악스러우면 그, 그러면 그, 그 나라는 망하는 거죠. 그 당장이야 권력으로 휘두를 수 있지만 뭐 연산군도 십삼 년뿐이 못했잖아요. 진시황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데서 어떤 리더상 이런 데서 제가 어, 앞으로 통일을 우리가 앞에 두고 있지만 통일도 그냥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도 갈등이 심한데 또 갔다가 남북 간의 갈등이 심해지면 이거 어디로 가겠어요? 그런 데서 준비된 통일을 가기 위해선 어떤 리더십이 필요하고 우리가 통일도 또 새로운 시작인데 이 시작을 어떻게 준비하니, 물론 독일 통일도 우리한테 참고는 되지만 또 상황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런 데서 제가 선덕여왕의 통일의 리더십, 선덕여왕도 사실 사람들이 잘 몰랐어요. 역사에서 별로 안 다루니까. 제가 여성사를 팔십오 년에 이화대학 총, 교수 되면서 계속 이 여성사를 끄집어내서 할 때 너무나 남성 학자들이 버리고 간 여성사가 많아요. 근데 우리 주변의 남성 교수들이 저보고 제가 여성사 학회도 만들고 그랬는데 아니 왜 남성사는 안 해요? 그래서 아니 역사에는 다 남성 중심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버리고 간 여성사를 자료를 발굴해서 다시 만들어야 역사가 바, 바로 서는 거죠 하면서 제가 선생님은 어머니는 안 계세요? 어머니의 역사를 쓰자는 거예요. 하면은 다들 승복하고 그랬어요. 예, 그런 중에 제가 엠비씨하고 여성 포럼을 할 때 최문순 지사가 시장, 사장이었는데 이 년을 하면서 자주 만나니까 주몽이 끝나고는 사극을 할 게 없다. 주몽이 워낙 히트를 쳤으니까. 어, 왜 역사에 소재가 무궁무진한데 왜 없다고 그러시냐 하면서 어, 제가 예, 드린 게 선덕여왕이 하나 달라고 그래서. 근데 몰라요. 그래서 제가 선덕여왕의 이 통일의 리더십을 어, 얘기를 했더니 그건 너무 재밌겠다 해가지고 그 다음날로 대장금 작가 김영현 씨, 뭐 주몽 피디 다 데려와서 어, 제가 쓴 글, 뭐 리더십에 얘기하니까 그러면서 시나리오를 쓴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대박이, 그래서 엠비씨의 선덕여왕의 대박은 제가 기여해서 지금도 고마워하고 있, 있죠. <clears throat> 그러면 왜 선덕여왕이냐? 우리나라의 여왕이 세 분 계십니다. 신라에만 계세요. 이십칠 대 선덕여왕. 그래도 선덕여왕이 잘했다고 또 그 다음에 이십팔 대 진덕여왕, 사촌 여동생이죠. 그 다음에 한참 후에 오십일 대 진성여왕. 나라가 망해가니까 다시 구원투수로 이제 여왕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세 분이 <clears throat> 계신데 그 중에서 아주 출중하게 시대를 앞서가게 만든 분이 선덕여왕이에요. 그럼 그 리더십의 요체는 뭐냐? 제가 제일 먼저 얘기할 수 있는 건 선덕여왕은 사람 볼 줄 알았다. 주위에 좋은 참모들이 많았어요. 우리가 잘 아는 김춘추, 김유신 다 어, 통일의 역군으로 하는데 그 선덕여왕이 알아보고 뽑아준 거예요. 그리고 밀어준 거예요. 어, 김유신은 가야 사람이고 어, 김춘추는 라이벌 왕족 집안이라 의심하고 뭐 밀어내면 얼마든지 그럴 처진데도 그들의 <clears throat> 능력, 책임감, 애국심 바라보고 그, 그들을 끌어주고 <clears throat> 밀어줘가지고 이제 통일의 역군으로 삼았잖아요. 또 이 시절에 <clears throat> 불교 나라니까 정신적인 지주는 승려들이 많아요. 통도사를 세운 자장율사라든가 원효대사라든가 뭐 많은 승려들이 이제 선덕여왕의 정신적 지주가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통일의 정신적 구심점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리더는 혼자서 다 못하잖아요. 그럴 때 사람, 그게 세종대왕도 마찬가지고 정조임금도 마찬가지잖아요. 항상 좋은 참모들이 옆에 있을 때 또 임금이 잘못했을 때 바라주, 바로 잡아주는 직언을 할 수 있는 신하들이 그것도 정관정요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어, 그 시대와 그 성공한 리더가 될 수 있다는 데서 선덕여왕은 사람 볼 줄 알고 믿고 끌어줄 수 있었다는 것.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두 번째는 왜? 어? 가려져요? 어.
또 하나는 외교력이 있었다. 외교라는 건 정보가 없으면 못하는 거거든요. 선덕여왕은 어, 삼국의 고구려, 신라, 백제의 각축전 속에서 돌파구가 중국이에요. 근데 그때 당나라가 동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나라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 유학생도 보내고 사신도 보내고 아닐 땐 스파이도 보내고. 그래서 김춘추가 고구려까지 스파이를 가지고, 정보가 없으면은 에, 우리가 외교를 우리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끌어들일 수 없잖아요. 그런 데서 어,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 상대를 알고 전략을 정확하게 써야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일들을 선덕여왕은 한 거예요. 이런 데서 우리가 선덕여왕의 외교적 유연성, 어, 그런 데서 이 당나라도 적절히 끌어들이고 이제 통일의 그 기반을 탄탄히 구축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속에서 자기가 개인이 주인공이 아니고 또 임금과 신하들만 주인공이 아니라 백성을 바라볼 줄 알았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동조하고 백성들이 단합하지 않으면 이 삼국의 이 전 치열한 전쟁의 각축에서 승기를 잡을 수가 없잖아요. 넘어갔어요. 그런 데서 이제 저는 단결력, 단결력이라는 거는 백성들에게서 신뢰와 마음을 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우리가 가보는 경주에 지금도 있는 첨성대, 그리고 황룡사는 저 구층목탑은 몽고가 쳐들어서 다 불질러 버려서 지금 터만 남아있지만 터에 가도 얘기해 주는 게 많아요. 이 심주가 있어요. 그, 그 초석들 가운데 심주에 육십사 개의 초석들이 있어요. 그 돌들이 남아있다고. 목조는 불이 탔지만. 예, 그런 데서 예, 선덕여왕은 백성들의 마음을 사서 한 마음으로 통일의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 시기는 미디어도 없으니까 소통이 어렵잖아요. 그런 데서 선덕여왕의 문화 창조의 리더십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소통의 제일 중요한 소재가 뭐겠습니까? 결국은 민생, 경제를 안정시켜야죠. 민생. 두 번째는 계속 전쟁이 일어나니까 어, 안보. 지금이 예나 지금이나 민생과 안보가 리더가 해야 될 가장 중심축이잖아요. 그런 데서 선덕여왕은 그거를 우리가 뭉칩시다. 이게 아니라 어, 가난한 사람, 뭐 호라비, 독거노인, 뭐 고아 다 그 구휼, 복지 정책을 엄청나게 합니다. 다른 시대보다.
그래서 마음을 또 생활을 어, 그 고난에서 헤쳐나가게 살려주고, 그러면서 문화로 어, 이 첨성대는 바로 동양 최초의 전문 기구잖아요. 우리가 농사를 그냥 막 짓는 것보다 하늘의 뜨, 때를 알아서 짓게 해주는 그런 지도 천문 기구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주 지금도 가도 잘 서 있어요. 천사백 년을. 지난번에 지진 났을 때 위가 약간 틀렸어도 절대로 안 무너졌어요. 아주 탄탄하게 세워져 있는 거죠. 그래서 남쪽에 창문이 있고 그게 이제 고도 측정을 하는 거죠. 해가 바닥까지 들어오면 이제 하지가 가까운 거죠. 나가기 시작하면 이제 추분 어, 그 동지로 가는 거죠. 그리고는 밑이 열두 단, 위가 열두 단, 일 년에 열두, 십이 개월, 그리고 이십사 절기. 예, 그리고 이제 이걸 둥글게 이제 돔 형태로 올려서 어, 하늘에 그 맨 꼭대기에 올랐으면 해와 달, 하늘의 별자리, 이게 다 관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농사의 때를 가르쳐주는 예, 천문기구고 삼백육십일 점 오 개입니다. 이 벽돌이. 예, 그 삼, 음력으로 일 년 열두 달의 날짜예요. 그리고 이제 황룡사 구층목탑은 이거는 이제 안보의 탑으로 백성들과 꿈을 함께 하는데 첨성대, 에, 첨성대는 구 점 일 미터인데 이건 지금 팔십 미터예요. 그러니까 우리 현대 건축을 한 이십오 층을 세운 거예요. 엄청나게 목탑으로. 어, 아쉽게도 몽고가 선덕여왕의 민족정기가 일어날까 봐 불태워서 어, 그 목탑은 없어졌지만 그냥 심심해서 팔십 미터를 세운 게 아니라 우리 꿈을 함께 하자. 그러니까 경주의 어느 지역도 이, 이게 높이 올라갔으니까 다 보인다는 거죠. 무슨 꿈? 승리하고 어, 평화를 만들자. 그래서 일 층은 이 구적, 우리가 물리쳐야 될 구적해서 일 층은 일 번, 이 층은 중화, 오릉류, 탁나, 여진, 예맥, 말갈, 거란이 해가지고 이 구층을 사서 그들을 복속시켜가지고 제 앞에서 복속시켜서 조공을 받아서 우리가 승리하고 평화를 이루자는 꿈을 주는 거예요. 꿈을, 미래를. 이런 것들이 선덕여왕의 문화 창조와 이 통합의 리더십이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거기 가시면 불국사 가는 길에 선덕여왕 능이 있는데 한번 올라, 이 소나무가 울창하고 이게 뭐 천사백 갈아 껴도 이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유적답사를 가면 나무가 사람보다 낫다. 나무가 자기가 왜 그 자리에 선지를 알아요. 다 선덕여왕의 능을 에워싸고 있어요. 앞에 나무는 제가 김유신, 김춘추의 나무라고 이름을 붙여줬는데 아주 뭐 우람하게 지금 능을 지키고 있는 그런 것도 한번 가-, 경주 가실 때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년의 미소라는 신라의 미소, 천년의 미소가 선덕여왕이 세운 영묘사라는 사찰에서 예, 그게 이제 다 폐사돼서 없다가 발굴하다가 나왔는데 기와장 하나인데 이게 수막새예요. 그러니까 기와장이라고. 그러니까 왜 수막새, 암막새 하잖아요. 수막새 모양이 다 미소 띈 여인의 미소의 모양. 그래서 내가 이게 선덕여왕의 형상일 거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데 아주 은은하고 어, 따뜻하고 포근한 미소를 뜬 우리 여인의 미소에, 우리나라 여인들의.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찾아보면 미소 엄청 많아요. 제가 백 개를 찾아놓고 이제 글을 쓰기 시작을 했었던 건데, 근데 우리는 맨날 우리 거에서는 도외시하고 넘어가시면 모나리자의 미소만 얘기하는데, 글쎄 뭐 예술적으로 얼만큼 우수한지 몰라도 좀 요건 암상스럽게 생겼고, 우리 미소는 아주 푸근하고 따뜻한 미소잖아요. 이거 우리 거를 좀 알면 여기서도 많은 현재 디자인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 이런 데서 저는 선도 미래의 통일의 리더십의 오래된 미래라는 어떤 영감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세종대왕, 정말 세종대왕 안 계셨으면 우리 정말 부끄러운 민족이 되지 않았을까. 바로 얼마 전에 한글날 지났는데 유네스코에서 기리는 문맹 퇴치상의 이름도 세종대왕 상입니다. 이분은 천사백십팔 년에 스물두 살의 나이로 조선왕조 사 대 임금이 되셨어요. 뭐 세종대왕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근데 이 세종대왕이 굉장히 이렇게 그, 그 사랑 거기에다가 다 챙겨주지 못하면 연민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못 챙겨도 왜 좀 불쌍하고 좀 그런 게 애, 애가 타는 것도 함께 있어야 우리가 좀 상대방을 더 이렇게 좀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데서 어, 저는 어, 세종대왕의 실록을 읽을 때 항상 감동이, 이분이 이렇게 말해요. 신하들하고 열심히 토의하면서 토론하면서 전례는 없겠냐 뭐 이런 걸 다 찾아내고 결론을 내리면서 꼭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우리가 신중하게 결론을 냈어도 어, 혹시 또 여기에 억울한 사람 없겠나. 판례를 주로 하니까 또 어, 원망할 사람 없겠나. 한 번 더 생각해 보자. 이렇게 정말 따뜻한 마음과 아주 신중한 마음이 함께 있는데, 에, 저, 저희가 다섯 명의 학자들이 함께 읽었는데 그때 가장 감동이 천사백이십육 년이 세종대왕의 그 서른 살 된 남자예요. 스물두 살에 즉위하고는 서른 살에 된 남자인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노비도 사람인데 한우리는 사람인데 여종이 애 낳자마자 일 시키는 거 이거 너무 잔혹하지 않느냐, 다 인간인데 하면서 산후휴가 백 일을 주게 합니다. 백 일을. 그러니까 남자가 그 여종의 그 마음, 그 어려운 처지를 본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백 일을 과감, 신하들이 엄청 반대해요. 그래도 백 일을 줘요. 그러다가 사 년 후인 천사백삼십 년에, 천사백삼십 년엔 또 내가 능행을 하다가, 어, 만삭이 된 여종이 밭에서 일하는 걸 봤는데 갑자기 산기가 일어나면 애나 산모나 위험할 수 있지 않나, 밭에서 애를 낳으면. 그러니 자기 날 딸은 알 테니 산전휴가 한 달을 주자. 그래서 또 산전휴가 한 달 해서 산전, 산후 백삼십 일의 휴가가 내려져요. 그런데도 또 그것도 좀 미진해가지고 사 년 후인 천사백삼십사 년 또 실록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종의 남편은 구경만 하고 있냐? 그 아내, 애 낳은 아내를 돕기 위해서 한 달의 휴가를 줘라. 남편에게도 한 달의 휴가를 줘요. 그래서 부부 합산 백육십 일의 산전산후 휴가가 내려져요. 동서고금에 어디에도 없는 시대를 뛰어넘는 복지정책을 세종께서 신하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구상하고 실행을 한 거예요. 이분이 무슨 표가 필요해서, 어, 그런 일을 했겠어요? 오로지 인간에 대한 불쌍함, 따뜻한 마음이 시대를 뛰어넘는, 그러니까 얼마나 희망의 나라, 살리는 리더십을 발휘했다는 거죠. 살, 살리는 리더십을. 그런 사랑의 감동. 이게 이제 세종이 삼십이 년간에 우리의 이 나라가 훨씬 한 단계 뛰어넘는 민족 문화가 살아있고 민생이 살아나는 시대를 만들어 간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이 인간 사랑, 또 우리 것에 대한 사랑, 우리가 너무 유교가 들어오면서 그냥 적당히 하지 않고 또 어떤 학자들은 너무 사대주의로 하니까 이 균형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것 찾기 운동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향약 집성방, 어, 우리가, 어, 의술 이런 것들이 다 인체의 속성도 다르고 약재도 다른데 어찌 중국 것만을 모방하느냐 해가지고 우리 약재로 우리 인체를 더 많이 연구하면서 향약 집성, 이게 동의보감의 전신이 되는 거예요. 농사 직설, 또 농법도 중국의 토질이 다르고 우리 토질이 다르고 농기구의 이름도 그때 쇠스랑 호미 우리 말로 된 그 것이 다 농사 직설에 실리는 거죠. 그래서 농촌에서 경험 많은 노인에게 또 묻고 그러면서 농사 짓는 방법을 쓴 것이 농사 직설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어, 또 하나는 종묘제례악. 우리가 너무 중국 음악으로 어, 그 왕실의 음악 의례를 하니까 이 세종은 음악가입니다. 그래가지고 가족, 각종 악기 이런 거에 음향, 음운 이런 걸 다 연구를 해가지고 어, 그게 또 한글 창제할 때 그, 그것이 또 그런 지식과 기본이 이제 예, 창, 그 과학적인 문자를 만들 수 있었. 종묘제례악. 어, 이런 것들이 우리 것을 살리는 일을 하신 거고 가장 하이라이트가 한글이잖아요. 저도 뭐 역사 공부를 했으니까 한글의 창제 정신이나 이런 거 어, 너무나 잘 어, 알고 하지만 제가 장, 한국학중앙연구원장 할 때 장서각에서 이렇게 끌어낸 한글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임금의 글씨로부터 양반 사대부, 아녀자들, 부녀자들, 또 노비들의 한글 글이 엄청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럴 때 이제 한글이 얼마나 읽기 쉽고 배우기 쉬우면 백 년도 안 된 사이에 아녀자도 쓰고 노비도 쓰고 그래요. 예, 그런 중에서 이제 예, 효종대왕이 숙명공주에게 보낸 편지가 나왔는데 예, 딸이 아들이 죽었어요. 밥을 안 먹어. 노심초사. 그러니까 아버지인 임금이 예, 딸에게 편, 한글로 편지를 보내요. 임금이 쓴 글씨에 이게. 예, 기운이나 무사하냐. 애가 그렇게 된 것이 우리 어른들이 복이 없어서 그런 거니 밥 잘 먹고 기운 차려라는 아버지의 편지, 이 따뜻한 부정의 편지. 그 다음에 또 어, 학봉 김성일 선생은 임진왜란 때 진주에 전장터에 나갔어요. 근데 십이월 세모가 다가, 그러니까 가족이 그리운 거야. 그래서 부인에게 쓴 편지인데 다 한글로 써요. 가운데 당모는 어른 장모님인데 어른은 이렇게 하나 올려요. 어, 그래서 장모님 매시고 가세 잘 지내는데 에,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그리워하지 말라. 아, 그런 편지를 쓰고 두 달 후에 전사했어요. 그래서 이 봉투가 저도 만져봤는데 예, 부인의 눈물이 젖은 얼룩진 봉투에 남편이 그리울 때마다 꺼내봐서 예, 때가 손때가 묻은 눈물로 얼룩진, 그러니까 양반 사대부들도 어, 한글을 여성들에게 보낼 때는 딸이나 아내한테 보낼 때는 어, 한글로 써. 신천강 씨가 순천 김 씨에게 보낸 편지. 이게 이제 십육 세기라면 한글 반포된 백 년도 안 된 시기인데 청주 비행장 공사할 때 거기에 무덤을 이장하면서 나온 편지. 그러니까 그 땅이 좀 안 썩어가지고 이 순천 김씨의 관에서 백이십구 통의 신정 어머니의 편지가 나온 거예요. 다 한글 편지가 백이십, 안 썩었어요.
어, 그래서 보니까 뭐 별 하소연을 속상하면 다 딸에게 하소연을 하는데 한글이 없었으면 한문으로 어떻게 그걸 다 이 알지도 못하지만 그게 뭐 감동이 안 오잖아요. 한글은 바람소리, 새소리 다 담아낼 수 있잖아요. 이 뭐 만 개의 발음을 담아낼 수 있는 건데. 근데 여기에 이제 하나를 보니까 너무나 웃음도 나고 하는 게 어떤 거는 딸에게 속상한 얘기 중에 네 아버지가 환갑도 지나서 늙고 돈도 없는데 친구들이 첩을 둔다고 그렇게 부러워하면서 나도 한번 둬봤으면 좋겠다 애걸복걸해서 마지못해 두 개 했더니 고개 돌아서 나를 매일매일 얼마나 나를 못 살게 굴고 속을 썩이는지 내가 진짜 못 살겠다 하는 하소연, 이 그런 것도 다 한글로 있기 때문에 딸에게 보낸 편지. 이러니까 우리가 한글이라는 것이 이런 호소, 이런 사연들, 이런 감동을 전해줄 수 있는 가장 생활의 무기라는 거죠. 광산김씨 상언은 저도 뭐 박사를 했다 해도 발끝도 못 따라요. 얼마나 글씨가 정교하고 반듯반듯하고 논리도 정연해요. 영임금에게 올린 편지라서 상언이라고 하는데 임금에게 손자가 억울한 음모에 연루돼가지고 <clears throat> 사형 직전에 갔어요. 이 할머니가 애가 타서 이 억울한 거를 사연 사연을 아주 반듯, 이것만 수십 번 썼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써서 해서 이 편지 한 장으로 손자의 목숨을 살린 편지입니다. 이렇게 예, 한글이라는 거에 호소력. 그리고 이제 고행록이라고 이건 한산 이씨가 환갑이 되던 해에 예, 너무 지나온 세월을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나날이에요. 남편 따라 유배지도 가서 고생고생해서 고행록인데 이분이 환갑되는 해에 썼는데 육 미터를 썼어요. 육 미터를. 그러니까 우리가 발끝도 못 따라간다는. 그리고 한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구구절절 썼습니다. 노비들도 썼어요. 노비 계문서, 뭐 상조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해서 장부를 다 만들 수 있어. 한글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물을 마실 때는 이렇게 물을 마실 땐 우물을 판 사람의 공로를 잊으면 안 된다고. 우리가 정말 한글이 없었으면 어, 얼마나 부끄러운 문제. 아이티도 어림도 없는 거죠. 우리 과학적이기 때문에 이게 컴퓨터에 다 담아지잖아요. 알파벳하고 같이. 중국은 뜻글자라 매우 복잡해요. 또 일본은 가타카나 히라가나라 두 배 더 복잡해. 근데 우리는 아주 그냥 변환이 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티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세종대왕 덕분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최현배 선생이 한글날 노래를 작사하셨는데 삼 절이에요. 삼 절.
옛날에 우리 기념전 노래 열심히 불러서 다 외우고 있는데 일 절은 한글은 문화의 터전, 우리 민족 문화가 살아난 거 아니야, 한글이. 그 다음에 이 절은 한글은 민주의 근본이라 그랬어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임금으로부터 노비까지 아녀자, 일개 평민의 아녀자까지도 다 뭐 궁궐의 여성은 말할 것도 없이 한글을 사용하는 데서 우리가 한글이 그야말로 대통합에 누구나 기회를 줬던 민주의 근본이다. 삼 절은 한글은 생활의 무기. 한글로 다 자기의 모든 마음의 노래를 적을 수 있었던 거잖아요. 이런 데서 이 한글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어, 그러면서도 인간 친화적이고 제일 중요한 건 약자를 위한, 이분이 한글을 창제된 동기를 쓸 때 나는 옥에 갇힌 죄수가 자기 판결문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불리한지 유리한지도 모르고 억울하게 넘어가는 거. 이거 우선은 우리가 그들에게 문자의 힘을 지어줘야 된다는, 글을 읽게 해가지고 약자의 글자입니다. 세종대왕이 양반의 글씨로 우선 쓴 게 아니라 약자들의 억울함을 해소해 주려고 이 한글을 창제한 동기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소통 소통하지만 한글만큼 소통이 되고 또 그러면서 대통합이 되는 그런 저는 사랑과 배려의 문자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한글 정신이 우리가 좀 더 여러 가지의 그런 근본을 제대로 찾아서 미래를 열어가는 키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요.